AfreecaTV 별풍 수수료요. 예, 타당합니다. 더 떼가야 돼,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가 없었으면은 적어도 방송도 못하고 이런, 예, 제 꿈도 못 이뤘을 텐데. 근데 아프리카란 사이트가 있어서 저 같은 놈도 먹고 사는 거고, 기회가 생겨서 저도 뭐 여러 가지 할 수가 있고, 어쨌든 옛날 꿈이 TV에 나오는 사람이었는데 어쨌든 아프리카 TV니까 뭔가 나오고 있긴 나오고 있는 상태고. 별풍 수수료 낮춰주면요, 다른 방송사 갈아탈 생각 없어요. 다른 데서 90원 준다고 해도 안 가요. 그냥 아프리카 있을 거예요. 아프리카가 망할 일도 없지만은 아프리카 죽을 때까지 아프리카다 죽을 거예요. 딴 데 안 갑니다.
아니 안전.
90원, 90원. 지금 수수료가 60원, 70원, 80원이잖아요. 90원에 준다고 해도 안 간다고. 무슨 90억이야, 새끼야. 90억 주면 당장 가지. 정신 나갔냐나. 90억 주면 당연히 때려치고 세계여행 다녀야지.
법사들 다 들어가요.
90억 주는데 누가 방송해? 안 하지. 바로 접어야지. 내일이고 바로 접지. 아니 10억만 줘도 접어요 그냥. 이런 거지 같은 방송 바로 접어야지. 그쵸. 뭐 리니지 M 안 하는 게 돈 버는 거긴 하죠 형님. 근데 또 리니지가 근데 모바일 게임 중에는 재밌는 것 같아. 돈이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재미가 있으니까 하게 되는 것 같아. 돈은 많이 들어가는데 아 이게 참. 근데 이제 변신 컬렉션이나 인형 컬렉션 때문에 리니지 1 같은 경우는 끝이 있거든요. 어떤 이제 풀 세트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풀 세트 개념이 없어요. 뭐 인형 컬렉션이랑 변신 컬렉션 그거 다 맞추다 보면은 돈이 몇 억 들어갈지 모르니까. 그치. 이거 풀 컬렉 맞추려면은 얼마 들어갈지 모르는 게 문제거든. 거기 들어가면 뭐 할 거야, 막혔는데. 어? <laughs> 귀여운 새끼. 그 다음 일로와. <laughs> 족밥 새끼 일로와. 너 만화가 없는데 형님 사주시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 아, 말 갔다 와야겠다. 어우씨, 또 기억했다. 배려했다. 어우씨. 죽겠네 이거. 아씨. 아까 진짜 그 사람은 진짜 처음 본,
늘 요즘만 같으면 좋겠네요.
그나마 저 사람은 좀 아프네. 근데 저 뒤에 사람은 근데 대체 랩이 났나? 내가 진짜 <laughs> 이 새끼 족밥이네 이거. <laughs> 일로와. 만화 무한이야 이 새끼야. 또 왔네 요팡이. 일로와. 빨리 꺼져 너는. 너는 이 새끼는 무슨 만화 무한이야.
나 죽는다.
떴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냥 아니요, 기관 보스 아직 못 봤어요.
밑에 잡고 있어.
아 그래? 언제 뜨는 거야 쟤?
잡고 싸우고 있었어요, 형님.
어? 언제 뜨는 거야? <clears throat>
얘네들도 지금 못 찾고 있지.
그냥 지금 텔 타면서 그냥 하나씩 잡고 있어요.
아 그래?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오케이. 모여 있어야겠다. 좆돌이 있네 우닥에.
만만이 형 저기 계셨다.
그렇지. 스턴 기가 막히다. <laughs> 야, 기가 막혔다 스턴.
이래 따줄게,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닭발 좋구요.
터프 가자, 터프.
나 이가 없어 원래. 이가 좀 흔들려.
아예 없다. 이거 길아이다, 길아이다.
형 풍산개 왔다. 우리 상계. 우리 상계 착한데.
오징어, 오징어, 오케이.
용캐릭 있으니까 우모닥으로 와. 우모닥 얘들아.
킬설? 디스.
님들 그 기감 디스코드 채팅 한 번만 봐주세요.
아, 아깝다.
오케이.
또, 앞에.
우모닥 이 짠 애들 어디
마지막 앞에.
에, 저기가 어디지?
뭉쳐있나?
마지막 니 앞에.
오케이, 사표 여기 있다.
기관보스 2층 입구 2요.
2층 입구.
2층 입구 있대. 2층 입구, 2층 입구.
어디 가나.
여기다, 여기다, 여기.
네, 확인.
2층 입구 2.
오케이, 오케이. 2층 입구 여기 위에. 소위 있는데 없어?
아니, 나 찾고 있어요, 오빠. 아직 못 찾았어요.
여기 2층 입구 일하는데 어디라는 거야?
아, 여기다, 여기, 여기. 바로, 바로 2층 입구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기 힐.
빨리, 빨리, 빨리 들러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길 들어갔다.
오케이. 애들 오니까 빨리 와야 돼 우리 형님들.
예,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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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2층 입구 빨리 와야 돼 위로.
예, 왔어요.
파우스트.
오케이.
파우스트예요, 지금.
파우스트 되면은 그 법사들 힐 넣어주세요, 힐. 파우스트한테.
애들 저기 벽 넘어서 <laughs> 애들 구경만 하는데, 우리 잠수가?
터프, 터프 보이죠? 터프, 디스.
확인.
다이.
다이.
자, 쫑쫑 와요, 쫑쫑, 쫑쫑 디스 바로
쫑쫑
확인.
쏘세요.
싸.
음료.
1회, 뮤 1회.
꺼졌고 잡아 그냥. 쟤네들은 저렇게, 쟤네 진짜 게임 존나 못한다.
자, 나왔어. 파우스트 변했어. 자, 톡을. 메인 눈.
이래중 이래중 싸 싸.
네, 메인 눈 디스.
그래.
오케이. 자, 크리스.
그리스 디스. 아, 그리스 1회.
다이. 아 저거 안 죽네.
아, 까비.
쟤네 저렇게 많은데 이렇게 뺏겼네. <laughs>
사마귀, 사마귀.
사막이 1회.
오케이, 상황이 텔.
앞에 미피.
아 쟤네 저렇게 많은데 뺏긴다. <laughs>
야, 우리 기관 보스를 우리 몇 명이서 먹은 거야?
아 존나 웃기네. 어?
홍상기 1회.
미피 올라온다. 미피 캔.
2P 1회.
잘 가시게 미필군. 잘 가시게. 잘 가시게.
미피, 오케이, 베르.
<laughs> 야,
위에 메인 눈 있다.
빡세네.
텔했어요.
진짜 혈이 망하긴 망했네. 확실히.
마지막 이랩도 재밌다, 야.
아니 무슨 저거 기감 저렇게 많은데 무슨 기감을 뺏겨 두 파티한테.
자,
<laughs> 나 씨발. 아유 애들 그냥 게임 당분간 하지 말아야겠다. 애들 불쌍하네. 이거 뭐 대포서 망하겠네 이거. 어? 이거 뭐 누가 나가든 좀 라인 좀 나가야 되겠는데 이거.
보는 중. 디스빵.
이쪽이 너무 세잖아. 만만히 언제까지 웃을 수 있나 보자. 아유 죄송합니다 형님. 좀 웃음이 기분 나쁘셨나봐요. 좀 거만했죠 제가. 죄송합니다 형님. 원래 요즘에 방송 보는 사람들이 웃으면은 존나 웃는다 그러고 말 좀 약간 거만하게 하면은 대가리 컸다 그러고. 원정으로 지나가야겠지. 형님 갈게요 지금. 접속할까요 지금? 어디서? 어디서? 주세요. 인증번호 줘. 이거 뭐야? 형님 계정이 없어요. 뭐야? 이거 오래돼가지고 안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아, 5, 7보망. 야, 보망을 축복받아. 축보망이요? 왜 보망을 축복을 발라요? 축복 주문서가 남아 도나봐. 아, 오, 너 고마워. 남방 이쁘지? 역시 남자 옷은 레어템 옷무지. 봄 준비들 하자고. 장비가 너무 좋은데 형님? 요거 바르는 거예요 형님? 본 장비 아니에요? 아, 본 장비네. 본 장비를 왜 발라요? 이제 요즘에 이제 무슨 러쉬를 맡기면은 혈원들이 다 대기하고 있어. 변신해가지고. <laughs> 부담스러워 죽겠어. 아니 뭐 들어오면 혈원들이 다 준비해가지고 변신해가지고 야 환영합니다 하면서 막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러워요 형님들. 이것도 날리면은 또 얼마나 욕하겠어. 미치겠다 부담스럽게. 재물 없습니까? 한 재물 한 2개 정도는 줘야 되는데. 아, 며칠 전에 저 만다님이 예, 넛이 맡겨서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맞죠? 예, 그때도 이 자리였는데. 예? 야, 그때도 이 자리였는데 만다님이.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제가 꼭 뛰어보겠습니다, 형님. 그러니까 이거, 아, 이번에 날리면 완전 또 안티 늘어나는데. 아, 고소한다고? 알겠습니다, 형님. 예, 뭐 고소하는 건 본인 마음이지만, 예, 빨리 바르고 빨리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못 뛰면은 빠따로 때린다는 거네. 예? 못 띄우면은 그냥 야구 빠따로 뚝배기 쳐버린다는 마인드 끝나던데.
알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띄워, 두 개 다 띄워달라고요? 아, 7돌장이랑 7완부요? 본주의 개새. 일단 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뭐 불가능한 건 아닌데 조금 어렵겠습니다. 자, 좋아요. 예? 리무브 하지 마세요! 민간요법 비치가 있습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렇게 잘 띄우면은 제 거 바르지. 아, 안 그래 형님? <laughs> 아니 무슨 말만 하면 뛰는 줄 알아. 에? 원래 부담스러운데 좋아요. 예? 아! 이게 떠버리네. 망했어, 망했어. 리스 한번 할게요. 예? 젤이 없네. 그냥 갈게요. 오마망 날리고. 뭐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아, 이거 아닌데, 아닌데. 본주님, 그냥 그만하시죠. 이득 받는데. 아, 득 받는데 그만하지. 타이밍 다 날라가는데. 본주님이 지금 솔직히 장비 꼬라지를 보니까요, 그렇게 부유하신 분이 아니에요. 대가리가 지금 7짜리 양은 냄비에다가 망토도 지금 보망 끼는 사람 나 처음 봤어요. 물론 하이네에서는 보망 끼는데 성을 먹은 라인 혈이, 성 먹은 혈이, 아, 이거는 다 이거 어디 라면 끓여 먹을 때도 안 쓰는 강철면갑을. 아니, 그러니까 나인 중립이면 상관없어요. 중립이면은 차라리 보망이 나, 마망보다. 근데 이분은 성열이에요. 나인이라고. 근데 보망 끼, 아, 가주라고요? 본주님이. 아, 그냥 가라고 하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갑니다. 욕하지 마세요. 본주님이 가달라고 합니다. 저는 몰라요. 저는 형님이 지시한 대로 가는 겁니다. 누구도 제 탓하지 마세요. 일단은 5짜리 띄워보겠습니다. 그렇지. 아, 리스 한번 하고 돌장 하나, 완부 하나. 완부, 돌장, 완부. 완부, 돌장, 완부. 알겠습니까? 내 생각에는 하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하나 정도. 이 정도면 지존이라고요? 어떤 지존이 대가리에 강철면갑 끼니? 아, 물론 본주님을 무시한 건 아니지만 진짜 이제 마방이 아예 없어요. 마방이 지금 66이에요, 이 형님. 네, 우리 마투랑 마망을 껴야 돼요. 마투랑 마망을. 그래서 성열인데 극방셋을, 본주님이 극방셋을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친구 중에 어떤 친구는 강철면갑 끼더라고요. 드슬인데 카백이사인데. 자, 어쨌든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부 하나, 완부 돌장 완부, 완부 돌장 완부, 완부 가자! 갑니다. 본주님은 7돌장 하나, 7완부 하나, 둘, 셋, 7. 아, 결국은 돌장은 꿈이고, 돌장은 꿈이고, 완부 남았네. 자, 갑니다. 기다리세요. 너시는 뭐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제가 누굽니까? 제가 해병대 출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해병대 아니겠습니까? 별풍! 갑니다. 7 띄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3, 2, 1, 7. 아이씨.
자, 아니 빠르게 꺼지겠습니다. 아니 이거 덕분에 즐거웠고요. 우리 판도라 14분들 게임 재밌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도 재밌게 봤다고 한마디씩 해주시고요. 우리 본주님의 날린 아이템은 아이템이 날린 게 아니고 우리 방송 보시는 우리 하루 받은 스트레스, 부부간의 갈등, 우리 식구들 간의 돈 문제, 우리 여자친구와의 성 문제, 요런 또 우리 스트레스까지, 이런 갈등까지 날아간 겁니다. 돈이 날아간 게 아닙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 예, 우리 또 저기 열에서 만만이를 욕 많이 하고 있겠네요. 자, 지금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원정 러시 가실 분들 제 머리로 카톡을 주시기 바랍니다. 아, 계정 주세요. 지금 타이밍입니다. 원래 이 정도, 예, 원래 이런 타이밍들은 예전에 한 100만원씩 받고 팔았는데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지금 발음은 뜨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냥 형님들에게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오늘만입니다. 내일부터는 못 드려요. 아, NC라고요? 자, NC 계정 이거 뭡니까 형님? 자, 가보겠습니다. 어딨어? 자, NC 계정 어딨어? 봐봐. 이 타이밍 아는 사람들이 쓱 집어넣잖아. 이런 형들은 이제 가져가는 거지. 그냥 공짜로. 재물 없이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이분은. 파푸 7서버. 이거 아이디 뭡니까, 형님? 아이디 뭐예요? 자, 요거 형님 들어왔습니다. 아이디도 귀엽네요. 변신도 고온이고 레벨도 71이고 요정이신데 구요티에다가 아유 장비 좋으신데요? 아우 오악스에다가 반지가 조금 약간 그냥 사탕 반지네요. 이 반지. 장비가 약간 그래도 좀 나인이네요. 전설 열맹이라면은 그래도 성을 먹고 있는 년은 아닌가 보네요. 병아리 열맹들이 다 먹고 있네요, 여기 서버는. 아, 4위네요. 블랙리스트 열맹. 어떤 거 넣으실 겁니까? 아, L, 아야. 이 형님 엄청 물고 왔네. 야, 바지 봐라. 거의 동대문이네 그냥. 모자 봐라. 거의 유에라야. 자, 우리 뭐 젤은 절 준비했습니까? 젤은 넉넉합니까? 아, 47장. 지금 대가리 끼고 뭐가 껴 있죠? 본주님 대가리가 8엘름이죠? 대가리가 8엘름에 각반이 지금 5각반이고, 제가 자신 있는 거는 한 각반은 그래도 강으로 가는 거예요. 강으로는 그래도 6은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각반 6은 떠고 엘름은 8 이상은 보장 못해요. 엘름 그래도 8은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아, 9엘름하고 7각반 뛰어달라고요? 아, 본주님이시구나 저 새끼. 아, 죄송합니다. 말실수했네요. 근데 9엘름하고 7각반은 솔직히 욕심이에요 형님. 네가 사람 새끼냐?
아니, 이런 거 가져와가지고 구엘름하고 칠각반을 띄워달라 그러면은 그게 말이 쉽지. 에? 물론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어렵다는 거죠. 예, 어렵다는 겁니다. 일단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0개로 지금 뒤에서 웃는 새끼 뭐하는 새끼냐? 아, 존나 시끄럽네 이 새끼. 옹알이 새끼. 아이디값 하네 이 새끼. 아, 닥쳐 이 새끼야. 자, 좋습니다. 예? 느낌이 나쁘잖아요. 앞에서 일단 조지고 왔기, 일단 오돌장이랑 오완부 두 개를 완전히 녹이고 왔어요. 용광로에. 염산을 녹이고 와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엘름 하나, 칠각반 하나. 아, 사풀 가자고요? 사풀이 안 돼요. 각반이나 엘름으로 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풀이 안 됩니다, 형님. 아, 사풀, 그래도 사풀 해보자고요? 알겠습니다. 오씨! 오! 날라갔네. 사풀이 안 돼. 안 돼요. 아무것도 안 들려. 안 들린다니까. 각반이 칠각반 쉽지가 않아요. 근데 캔젤로 들어보겠습니다. 뭐씨! 야, 이번에도 날라갔네. 예. 아, 안 돼, 안 돼. 예. 빠르게. 하나가 안 뜨냐? 어? 아! 아, 고통스러워. 와, 미쳤네, 캐리. 어? 뭐야? 적인가? 죽어라! 죽어라, 6969! 근데 저분이 별 4개예요. 예. 저분이 별 4개. 별 4개라 가지고 무서우신 분인 것 같네요. 자, 죄송하고요. 죄송합니다. 좋았어. 나오지! 5짜리가 그래도 오각반 2개 나와요. 예? 제가 쪽팔리게 제가. 구각반은 좀 힘들고, 아, 저 칠각반은. 본주님, 이거 혹시 막피 캐릭입니까? 약간 캐릭이 저주네요, 형님. 지금 보니까. 약간 막피 캐릭이나 아니면 좀 매너게 많은 것 같아요. 아니면 외창을 했거나. 그쵸? 조금 캐릭으로 좀 약간 더러운 짓거리 많이 했죠. 왜냐면 다 보여요, 이게. 그쵸? 일단 각반 2개 떴어요. 예? 각반은 2개 떴어. 예? 이 러시아, 그치. 사람이 얼굴 보거나 손금 보면은 이제까지 자라온 환경, 그리고 앞으로 미래를 조금 볼 수 있잖아요. 러시아다 보면은 캐릭이 보여. 아, 이 본주가 이런 새끼구나. 말은 안 하지. 말은 안 하는데 싹 보이더라고. 아까 좀 사람 좀 죽였네, 이 캐릭으로. 그죠? 그치.
고은이. 근데 고은이 이 사람 여잔가? 여자는 아니, 설마 여자 아니겠지? 여자친구 이름인가? 여자친구 이름이거나 아니면 뭐 딸 이름이거나. 그리고 다 고은인 거 보니까 딸 이름인가 뭐 강아지 이름이거나 그런 것 같습니다. 사장님, 8엘름 하나, 6엘름, 6각반 하나. 일단은 형님이 원하시는 건 못 띄울 것 같아요. 8엘름 하나는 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각반이라. 7짜리는 약간 조금 욕심이에요. PVP. 봐봐, 이 형님 사람 많이 죽였네. 적을 죽였네, 적을. 봐봐, 엄청 죽였잖아. 살생을 많이 했어. 8!
철구아빠 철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우, 철구 아빠 철근 형님 오랜만에 오셨네, 형님.
술이 달달하네요.
술 먹으면서 만만이 방송 보면서 한 잔 먹고 만만이 면상 보고. 그렇지. 만만이 면상이 안 주죠, 형님. 술이 그냥 술술 넘어가지. 그렇지. 일단 6짜리 하나 떴고요. 예. 바로 또 엘름. 아, 8엘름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요. 예. 아, 일단은 본주님이 쓰고 있는 게 5각반이에요. 본주님이 쓰고 있는 5각반이라 가지고, 잠깐만요. 그러면은 끼고 있는 걸 제로 맞춰야겠네요. 하나는 입혀놓고, 5짜리 하나 날리고, 그 다음 엘름을 가고, 9엘름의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엘름은 접고 바로 칠각반. 그래도 뭐 칠각반 하나만 떠도 형님, 각반 10개 발라서 강젤로 칠각반 띄울 수 있는 사람 누군지 나와보라 그래. 못 띄워. 아, 못 띄워요. 10개로. 그나마 저니까 한번 비벼보는 거지 뭐. 채! 수고했습니다, 형님. 예, 예. 힘드네요. 예, 저도 안 되네요. 저도 안 되는데 누가 띄우겠습니까, 형님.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예, 빠르게. 우리 또. 어쨌든, 형님, 방어구 1방이 올랐네요. 망한 건 아닙니다. 우리 또 서버분들.
앤틱 댕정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예. 너의, 뭐야, 아이디 만만 있네. 아이디 만만이야. 별이 3개야, 저 형님. 와, 돌짐생. 와, 감사합니다, 형님들. 여기 서분들도 게임 재밌게 하시고요. 예, 호응이 좋네요.